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항공서비스학과 안내 자료입니다. 특히 요즘 그 고교 학점제 때문에 어, 내가 원하는 과목 골라서 시간표 짜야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를 바탕으로 어, 항공서비스학과 진학을 위한 권장 선택 과목 안내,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요. 마치 선생님이 학생에게 알려주듯이 핵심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과목 선택에 진짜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음, 우선 항공서비스학과가 대체 어떤 곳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자료를 보니까요, 항공사나 공항은 물론이고 뭐 호텔, 리조트, 외식업체까지 다 포함해서요. 이 항공관광산업 전반의 전문 인력을 키우는 곳이네요. 외국어, 그리고 서비스 이론, 현장 실습, 이게 핵심이라고 하고요.
네, 맞아요. 얘가 단순히 그냥 비행기 안에서의 서비스, 여기에만 딱 국한되는 게 아니라는 점이 중요해요. 그리고 어떤 학생에게 추천하는지 이걸 보면 더 흥미로운데요. 그냥 뭐 사교적인 걸 넘어서요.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자체를 즐기고 원활한 의사소통 능력, 이걸 갖춘 학생을 원하더라고요. 당연히 국제적인 업무가 많으니까 외국어 능력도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항공산업 자체에 대한 관심, 이것도 있어야 하고 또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하는 스트레스 관리 능력까지. 어휴, 이것도 요구하고 있어요. 결국은 서비스 정신이랑 위기 대처 능력, 이게 핵심 역량인 셈이죠.
아, 그렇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걸 배우나요? 그 주요 전공 교과목을 좀 보니까요. 기초로는 뭐 항공산업의 큰 그림, 이걸 그리는 항공 업무 개론이나 서비스 기본 자세 배우는 서비스 예절, 관광학 입문 같은 과목들이 있고요. 그리고 심화 과정에는 항공객실 업무, 기내식 음료 서비스, 항공 발권 실무, 비행안전 실무 같이 와, 훨씬 구체적이고 실무적인 과목들이 많네요. 듣기만 해도 뭔가 현장감이 확 느껴지는데요.
네, 정확해요. 예를 들어 비행안전 실무 같은 과목은 승객 안전하고 바로 연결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론이랑 실습을 통해서 위기 상황 대처 능력을 아주 집중적으로 키울 거고요. 기내식 음료 서비스만 해도 이게 그냥 음식 나르는 게 아니라 음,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고 또 세심하게 응대하는 방법까지 배우는 그 깊이 있는 과정일 겁니다. 확실히 현장 중심 교육이라는 방향성이 뚜렷하게 보여요.
어, 유사학과나 개설대학 정보도 있군요. 보니까 가톨릭 관동대, 경동대, 극동대 이런 대학들이 언급되어 있고 항공관광학이나 항공보안학 같은 관련 전공도 있고요. 졸업 후 진로를 보면 와, 저는 사실 승무원 외에는 기껏해야 호텔 그 정도만 생각했거든요. 근데 자료를 보니까 호텔 컨시어지, 여행사 직원, 어, 크루즈 승무원, 카지노 딜러 심지어 기업 컨시어지나 출입국 심사관, 고객 상담원까지. 와, 정말 예상보다 훨씬 다양한데요.
그렇죠. 이 자료가 딱 보여주는 게 뭐냐면요. 항공서비스학과에서 배우는 그런 소통 능력, 위기 관리 능력, 또 국제적인 감각 같은 역량들이 정말 폭넓은 서비스 분야에서 다 필요로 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특정 직업에만 딱 묶이지 않고 여러 가지 다양한 길을 찾아볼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네, 정말 폭넓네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바로 이 학과 진학을 염두에 둘 때 고등학교에서 어떤 과목을 선택하면 좋을까 하는 관련 고등학교 선택 과목 예시입니다. 자료에서 제시된 내용을 한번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선택 과목 예시로는요. 현대사회와 윤리, 세계 시민과 지리, 세계사, 사회와 문화, 그리고 제이 외국어 과목들이 있네요. 다음으로 진로 선택 과목 예시로는 직무영어, 한국지리 탐구 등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융합 선택 과목 예시로는 세계문화와 영어, 여행지리, 사회문제 탐구 같은 과목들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과목들이 왜 추천되었는지 그 연결고리를 생각해 보면 이게 좀 의미가 있어요. 그냥 쭉 나열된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현대사회와 윤리나 사회와 문화 같은 과목은요, 서비스업의 기본이 되는 거잖아요. 사람과 사회에 대한 이해, 그리고 직업윤리, 이런 걸 다지는 데 기초가 되는 거고요. 또 세계 시민과 지리, 세계사, 세계 문화와 영어 같은 과목들은 이제 국제적인 무대에서 활동하려면 꼭 필요한 배경 지식이나 문화적인 소양, 이런 걸 쌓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외국어 관련 과목이나 직무 영어의 중요성은 뭐 이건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그리고 여행지리나 사회문제 탐구는 항공이나 관광산업이라는 특정 분야랑 사회 현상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과목 선택이라는 게 단순히 대학 입시 점수 관리, 이걸 넘어서 미래에 내가 필요할 직무 역량의 기초를 미리 다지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항공서비스학과 진학을 위한 권장 선택 과목에 대해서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과 과목 선택 안내 이 자료를 바탕으로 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과목 선택에 정말 든든한 참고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자료가 분명 좋은 길잡이가 될 거예요. 하지만 음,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여러분 스스로의 흥미와 적성입니다. 그냥 추천 과목 목록이니까 무조건 따라가야지 이러기보다는요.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어, 이 과목이 나한테 정말 도움이 될까? 내가 이걸 즐겁게 공부할 수 있을까? 이렇게 스스로에게 좀 깊이 질문해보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래요. 그렇게 고민 끝에 내린 신중한 선택이야말로 여러분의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테니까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요. 이 자료에서 계속 강조하는 소통 능력, 공감 능력, 위기 대처 능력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게 앞으로 인공지능 같은 기술이 점점 더 발전할 텐데 그런 미래의 항공 서비스 현장에서는 오히려 어떻게 더 중요해지고 또 차별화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에요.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멋진 여정을 응원합니다.